안녕하세요. 옷만부입니다. 어, 첫 번째 영상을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또 그래가지고 두 번째 영상을 빨리 올리고 싶었는데 제가 첫 번째 영상 촬영할 때 임신 중이었어요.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몸이 무겁고 막 컨디션이 안 좋다 보니까 아싸리 출산을 하고 왔습니다. 어, 지금 둘째가 오늘 오십 일 촬영을 했고요. 촬영한 김에 화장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영상을 찍어보고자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이제 앞턱 보형물 전체 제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앞턱 보형물을 넣은 이유는 제가 약간 입이 돌출입이에요. 근데 코랑 턱을 같이 이제 수술하게 되면 돌출입이 좀 보완이 된다고 해서 혹해가지고 수술을 했었는데 수술을 하자마자 굉장히 후회했던 수술이긴 합니다. 음, 갑자기 결정한 수술이어서 더 후회를 하긴 했지만 이 턱에 보형물을 넣는 수술은 되게 이물감이 많이 느껴졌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것도 꽤 오랫동안 이물감이 굉장히 많이 느껴집니다. 뭐 먹을 때, 말할 때 굉장히 이물감이 많이 느껴지고 이게 이렇게 막, 음, 막 이렇게 하면 느낌이 안 좋았었어요. 하여튼 뭐 그렇게 수술을 한 지 한 십일 년 만에 제거를 했고 지금은 제거한 지 삼 년 정도 됐습니다. 지금 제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저는 제거한 거 굉장히 만족하고 또, 어, 만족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특이한 케이스이기도 합니다. 제가, 어, 코 성형수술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전체 제거를 한 거잖아요. 근데 이 전체, 코를 전체 제거하면서 이제 앞턱도 그냥 같이 제거하자 하는 생각으로 수술을 한 거였어요. 앞턱에 대한 뭐 불안감은 별로 없었고 또 부작용도 느껴진 게 없었어요. 근데 지금 제거를 하고 나니 아, 그게 부작용이었구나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제가 유독 여기 보형물 넣은 데만 여드름이 많이 났었어요. 뭐 여자들은 생리기간에 여기 턱 쪽에 여드름이 많이 나긴 하지만 제가 특이하게 여기 보형물 넣은 데 여기만 딱 여드름이 많이 났었어요. 그리고 이걸 압출을 하러 가거나 제가 집에서 셀프로 압출을 하면 여기 압박이 가해지잖아요. 그럼 그때 여기 귀 밑부터 이렇게 턱 쪽이 이렇게 찌릿찌릿 욱신욱신 하면서 아팠던 기억이 있어요. 엄청 아 아프다 막 이게 아니라 약간 좀 기분 나쁘게 아픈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제거를 하기 한 한 달 전쯤에는 좀 이제 출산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몸이 이제 면역력도 많이 떨어지고 몸이 많이 힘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땐 피곤하면 또 여기 충치가 있는 것처럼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충치가 있나 싶어서 치과도 다녀와 봤고 림프절이 부었나 싶어서 병원도 다녀와 봤는데 림프절이랑 치과 아무 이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거를 하고 나니 그 증상이 싹 없어졌어요. 특이하게. 근데 알고 보니 제가 어 여기 턱, 앞턱에 있는 뼈가 많이 침식이 됐더라고요. 이 앞턱 보형물을 수술할 때, 아, 여기 앞턱 보형물을 성형수술을 하면 여기다가 실리콘이나 고어텍스를 넣는다고 해요. 근데 저는 실리콘을 넣었었던 상태였고, 실리콘은 예, 뼈, 여기 앞턱 뼈를 침식한다고 하더라고요. 제거하기 전에 제가 굉장히 서치를 많이 해봐가지고 많이 알고 있습니다만, 이 여기 실리콘이 여기 침식을 하는 게 뭐 최대 뭐 삼 밀리미터에서 사 밀리미터 정도라고 제가 들었어요. 듣기도 했고 제가 찾아보기도 했고. 그런데 저는 무려 십 밀리미터가 침식이 됐었습니다. 제 보형물이 십 밀리미터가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십 밀리미터면 일 센티미터죠. 일 센티미터짜리 보형물이 들어갔었는데 그만큼 다 침식이 됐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쩐지 옛날에는 여기 앞턱 보형물을 넣은 게 되게 티가 많이 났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렇게 티가 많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침식이 돼가지고 그랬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래도 여기 침식이 되니까 여기 치아 뿌리에 아무래도 영향이 가겠죠? 그래서 좀 피곤하거나 아니면 여기 압박이 좀 가해지면 여기 신경이 찌릿찌릿찌릿찌릿 하니 아팠던 거였던 것 같아요. 그 그때는 또 찬물을 먹으면 아랫니가 그렇게 시렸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전혀 시리지 않습니다. 그게 아무래도 침식이 돼서 였던 것 같아요. 의사 선생님도 코보다는 여기 앞턱 보형물을 제거하길 정말 잘했는데 뼈 침식이 생각보다 너무 많이 됐었다고. 그래서 코 수술보다 여기 앞턱 보형물 수술하는 게 조금 더 힘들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냥 제거하지 않고 계속 뒀으면 계속 침식을 했을 거고, 그러면은 진짜 치아나 이런 거에 굉장히 많은 부담감이 갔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제거를 한 다음에 선생님한테 물어봤어요. 어, 이거 그러면 일 센티미터나 침식이 됐는데 그럼 이거 붓기가 빠지면 여기 일 센티미터 침식된 것처럼 쑥 꺼지나요? 물어봤었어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정확한 거, 백 퍼센트 정확한 건 붓기가 빠져봐야 알지만 여기 턱에 있는 이 여기 이걸 뭐라 그러죠? 가죽? 여기 근육? 이게 꽤 두꺼워서 티가 나지 않을 거다. 그리고 여기 턱뼈 침식된 건 좀 복구가 된대요. 음. 그래서 아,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여기 코 같은 경우에는 제거, 아, 성형수술할 때 이렇게 갈잖아요. 간 거는 다시 시간이 지난다고 돌아오지 않죠. 근데 여기는 침식이 된 거기 때문에 돌아오는 건지, 의미적으로 간 건 아니니까 침식이 돼서 돌아온다는 건지 하여튼 좀, 좀 돌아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지금도 만져봐도 쑥 들어가는 부분이 없어요. 일 센티미터나 침식이 됐는데 만져봤을 때 쑥 들어가는 부분이 없습니다. 이게 뭐 진짜 뼈 침식됐던 게 다시 뼈가 차오른 건지, 아니면 여기 흉살이 생겨서 그런 건지, 아니면 이 가죽이 두꺼워서 느껴지지 않는 건지 그건 모르겠다만 만졌을 때 침식된 건 만져지지가 않습니다. 지금 삼 년째인데 지금까지 느껴지지 않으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많이 침식된 게 많이 올라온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이제 제거를 하고 나니 좀 안 좋은 부분도 있기는 해요. 아무래도 또 저는, 어, 꽤 큰 보형물을 넣었잖아요. 일 센티미터나 되는 보형물을 넣었기 때문에, 어, 살이 좀 처졌어요. 여기 턱, 여기 턱 끝이. 아무래도 여기 원래 없던 거에서 이렇게 불뚝 뭔가를 집어넣은 거잖아요. 예전엔 진짜 이렇게 나왔었거든요. 지, 지금은 이런 턱인데 옛날에는 진짜 이렇게 튀어나왔었어요. 이렇게 티가 엄청 많이 나. 근데 이만큼 뭔가 보형물을 넣었었잖아요. 근데 이걸 빼면 어떻게 되겠어요? 밑으로 처지는 거예요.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원래 이렇게 돼 있어야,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야 하는 턱이 여기 살짝, 여기가 살짝 처졌어요. 이렇게 만져보면, 음, 이렇게 뭔가 좀 처졌습니다.
이게 조금 아쉬워요. 아무래도 여기 턱에 달려있는 이제 근육, 뭐 살을 이렇게 베어내서 이제 떼어낸 거잖아요. 거기다 보형 넣었다가 이걸 뺀 거니까 이 턱뼈랑 이, 그, 이게 탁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이만큼 이렇게 튀어나왔던 게 이렇게 좀 처지는 것 같아요. 보이시죠? 이렇게 가면 여기가. 보통은 나이가 들면 여기가 처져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저는 이걸 제거를 하니까 여기가 처졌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미묘하게 처졌어요. 음. 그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제가 하길 정말 잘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좀 또 아쉬운 부분은 음, 이물감이 있어요. 지금 여기에 턱에 뭐가 아무것도 들어있는 게 없는데 이물감이 있어요. 뭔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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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땡기는 느낌? 뭐 음식물을 먹을 때, 뭐 말할 때 살짝 불편한 그런 부분이 있어요. 맨 처음 성형수술했을 때 같은 그런 이물감이 느껴집니다. 뭐가 들어있는 것도 아닌데. 근데 이게 아무래도 흉살이나 아니면은 여기 수술했던 곳을 또 수술하기 때문에 여기가 뭐 이렇게 좀 당겨지는 느낌이 드는 건가? 그래서 살짝 한 번씩 신경 쓸 때가 있어요. 뭐 그거 말고는 어, 불만족스러운 부분은 없습니다만 꽤 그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큰 부분이긴 하죠. 이게 아무래도 이 살이 처진다는 게 미용적으로도 좀 안 좋고, 이제 이물감이 느껴지는 건 이제 일상생활에서 좀 불편하기 때문에. 그런데 어, 전 다시 돌아간대도 제거를 했을 거예요. 왜냐면 제거를 하지 않았으면 계속해서 침식을 했을 거니까. 그럼 완전 치아 뿌리에 다다르지 않았을까. 그럼 이 아랫니가 어떻게 됐을지 음, 상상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인터넷으로 찾아봤을 땐 분명히 삼, 사 밀리미터가 최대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 일 센티미터나 침식이 되다니, 나는. 하여튼 어, 앞턱 보형물도 전체 제거한 거 굉장히 만족스럽고, 코도 뭐 코 실리콘 연골 제거한 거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이제 어디 가서 뭐, 뭐 막 성형수술 얘기할 때, 그리고 처음 만나는 사람이 있을 때도 뭐 크게 기죽는 일이 없어요. 기죽는다기보다 아, 저 사람이 나 성형수술했다고 생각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이제 안 해도 되고, 음. 그리고 예전보다 자연스러운 얼굴이 너무나 마음에 듭니다. 맨 처음 수술하고 나서 이제 한 육 개월간은 거울도 보기 싫었어요. 솔직히 얼굴 붓기도 좀 있고 예전에 좀 화려한 얼굴이었다면 코도 돋고 턱도 막 이렇게 이렇게 되고 막 그러니까 좀 화려하고 좀, 좀 튀는 얼굴이었다면 지금은 좀 수수해지고 평범한 얼굴이 됐죠. 그러니까 좀, 음, 좀 상실감이 크기도 했는데 이제 이 얼굴에 익숙해져서 그런 건지 자연스러운 얼굴이 너무 좋더라고요. 옛날 이제 제거하기 전에 옛날 사진을 보면 어우, 나 왜 저러고 다녔을까? 어우, 너무 성형한 티 난다. 막 그런 생각이 들어요. 부자연스럽다. 저는 지금 제거한 제 얼굴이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음, 뭐 근데 이 다만 이 살 처진 게 살짝 조금 불만족스럽긴 하지만 그렇다고 뭐 이거를 또 어떤 시술을 한다거나 수술을 한다거나 할 생각은 없어요. 네, 다시는 얼굴에 뭐 몸을 넣는다거나 아니면 뼈를 건든다거나 그런 수술은 절대 하지 않을 생각이고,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성형수술을 하실 거면 좀 오랜 기간 생각을 하시고 필러나 뭐 보톡스 이런 것도 많은 기간 생각하셔서 하시길 바래요. 얼굴에 뭔가를 넣는다는 게 생각보다 간단한 게 아니고 꽤 오랜 기간 고민을 하신 후에 결정을 해야 하는 중대한 일이라는 거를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으로 앞턱 보형물 제거를 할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그런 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한, 제가 경험해서 아는 것 위주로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영상 애기가 밖에서 막, 막 소리가 나서 제가 집중을 하면서 영상을 촬영할 수가 없었는데 제가 횡설수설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잘 모르겠지만 음, 그래도 많은 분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틈틈이 애기 재워놓고 영상 많이 찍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안녕.